여러분은 관계에서 따뜻함이 사라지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모르는 사이에 하루 하루 조금씩 마치 누군가가 천천히 정오의 밝기를 낮추는 것처럼 방 안이 서서히 차가운 반어둠에 잠기는 것 같죠. 이런 일은 항상 큰 싸움이나 명백한 배신으로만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사랑은 수천 개의 작고 거의 보이지 않는 상처, 즉 여러분이 매일 무심코 반복하는 습관들에 의해 서서히 죽어갑니다. 이 습관들이 바로 여러분의 행복을 조용히 파괴하는 살인자임을 모른 채 말이죠. 저는 존 가트맨이라고 합니다. 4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어떤 관계는 행복하고 오래가는지, 또 어떤 관계는 실패로 끝나는지 연구해왔습니다. 저와 제 팀은 수천 쌍의 커플을 관찰하며 그들의 상호작용을 아주 세밀하게 분석해왔습니다. 오늘 저는 가장 교묘하고 눈에 잘 띄지 않는 5가지 습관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 습관들은 마치 녹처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심지어 가장 견고한 사랑의 토대마저도 갉아먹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이 습관들을 아는 것이야말로 여러분의 관계를 구하거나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조용한 파괴자들을 직접 알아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에 맞서 싸울 수 있는 구체적인 도구들도 얻게 될 것입니다. 불편하더라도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은 자신의 관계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있고 여러분의 사랑이 큰 위기에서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께 가장 큰 위협은 지진 같은 큰 사건이 아니라 느린 침식이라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이 평범하다고 여기거나 사소하다고 생각하거나 그냥 우리 성격이 그렇다고 넘기는 것들이 사실은 시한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바로 이 순간에도 이런 습관 중 하나가 여러분의 관계를 조금씩 갉아먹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제 우리 눈앞에 숨어 있는 이 적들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봅시다. 첫 번째로 눈에 잘 띄지 않는 습관은 바로 유익한 미세 비판과 그 독성입니다. 장면, 한 명의 파트너, 예를 들어 아만다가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른 한 명, 존이 다가와서 그녀의 어깨 너머로 들여다봅니다. 존이 바치락 다정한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오, 또 그 소스를 만드는 거야? 이번에는 소금을 조금만 덜 넣는 게 어때? 지난번엔 좀 짰거든. 아만다는 약간 긴장하지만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 후 존은 책을 읽기 시작합니다. 아만다가 말합니다. 책을 너무 눈 가까이에 들고 있어. 그러다 시력 나빠질 거야. 존이 짜증스럽게 한숨을 쉽니다. 첫 번째 습관입니다. 저는 이것을 관심을 가장한 끊임없는 미세 비판이라고 부릅니다. 그렇게 무섭게 들리진 않죠. 어차피 좋은 의도에서 하는 거잖아요. 저는 그냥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 당신을 위해서잖아요. 이런 걸 알아차리실 겁니다. 정말 그 셔츠 입고 나가고 싶어? 숨겨진 의미. 너 취향이 별로야. 좀 더 오른쪽에 주차하는 게 어땠을까? 숨겨진 의미. 너 운전 못해.
왜 항상 컵을 테이블 위에 두는 거야? 숨겨진 의미. 너 지저분하고 신경 안 써. 또 쓰레기 버리는 거 잊었어? 내가 부탁했잖아. 숨겨진 의미. 너 책임감 없고 신경도 안 써. 이건 비생산적인 피드백인데 나중에 더 이야기할 거예요. 이런 건 계속되는 작은 찌르기처럼 상대방에게 네, 넌 충분하지 않아. 네, 뭔가 잘못하고 있어. 넌 날 실망시키고 있어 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심지어 사랑을 담아 말한다고 해도 마찬가지예요. 비판은 제가 여러 번 언급했던 관계의 4명의 파멸의 기사 중 첫 번째입니다. 비판은 불평과는 다릅니다. 불평은 구체적인 행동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 약속한 대로 전화하지 않아서 속상했어. 왜냐하면 내가 걱정했거든. 반면 비판은 인격을 공격합니다. 넌 절대 전화하지 않아. 넌 정말 배려심이 없어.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왜 이것이 사랑을 죽일까요? 파트너의 자존감이 침식되기 때문입니다. 누구도 계속해서 자신이 부족하거나 잘못됐다고 느끼고 싶지 않으니까요. 이것은 사람을 지치게 만듭니다. 적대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게 됩니다. 집이 더 이상 안전한 안식처가 아니라 끊임없이 방어해야 하는 전쟁터가 되어버립니다. 주도성을 억누르게 됩니다. 어차피 비난받을 거라면 뭘 하겠어요? 파트너는 그냥 노력 자체를 멈출 수도 있습니다. 서운함이 쌓이게 됩니다. 작은 일 하나하나가 인내의 그릇에 한 방울씩 더해집니다. 언젠가는 그 그릇이 넘치고 말죠. 장면, 아만다가 존에게 커피 한 잔을 건넵니다. 존은 쳐다보지도 않고 커피를 받아 한 모금 마십니다. 아만다는 기대하는 표정입니다. 존, 오늘은 좀 쓴데, 커피를 너무 오래 우린 거 아니야? 아만다는 말없이 고개를 돌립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서운함이 드러납니다. 매일 수백 번 모기에 물린다고 상상해 보세요. 하나하나는 별거 아니지만 모두 합쳐지면 삶이 가려운 지옥으로 바로 변합니다. 미세한 비판은 바로 당신 파트너의 영혼에 남기는 모기 물림과도 같습니다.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맞잖아. 그가 정말로 그걸 잘못하고 있단 말이야. 그럴 수도 있지만 당신이 그것을 어떻게 전달하느냐가 당신의 옳고 그름보다 더 중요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상황을 개선하는 것인가요? 아니면 파트너를 깎아내리며 자신의 옳음을 증명하는 것인가요? 해독제, 부드러운 시작과 나를 주어로 한 표현에 집중하세요. 비판 대신 부드러운 시작을 사용하세요. 파트너의 실수가 아니라 자신의 감정과 필요에 대해 이야기하세요.
너 또 네 물건을 아무 데나 놨어 라고 말하는 대신 내가 물건들이 제자리에 있지 않은 걸 보면 조금 긴장돼. 나는 정돈된 걸 좋아하거든. 우리 함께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볼 수 있을까? 라고 해보세요. 넌 내 말을 절대 안 들어 라고 말하는 대신 내가 너에게 중요한 이야기를 할 때 네가 휴대폰을 보고 있으면 나는 내 말이 전달되지 않는 것 같아서 슬퍼져 라고 해보세요. 그런 순간에는 네가 온전히 나에게 집중해 줬으면 정말 좋겠어. 장면, 같은 커피 장면. 존이 커피를 맛본다. 아만다가 기대에 찬 눈빛으로 바라본다. 존이 미소를 짓는다. 고마워, 자기야. 아침에 딱 필요한 거야. 아만다가 환하게 웃는다. 이건 연습이 필요해요. 이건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해요. 하지만 이건 모든 걸 바꿔줍니다. 유용한 비평가가 되기를 멈추세요. 이해심 많은 파트너가 되세요. 그리고 이것은 단지 첫 번째 습관일 뿐입니다. 두 번째를 준비하셨나요? 이 습관은 더욱 교묘한데 자주 바쁨이나 피곤함으로 위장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눈에 띄지 않는 습관, 관계를 파괴하는 습관입니다. 감정적으로 무시하는 것, 특히 손에 휴대폰을 들고 있을 때. 장면, 아만다는 존에게 무언가를 이야기하려고 하지만 존은 휴대폰으로 피드를 열심히 스크롤하며 가끔씩 응, 그래, 그래 라고 대답합니다. 아만다는 말을 멈춥니다. 아만다의 얼굴에는 실망이 드러납니다. 그 후 존이 책을 읽고 있는 아만다에게 다가가 안아주거나 말을 걸려고 합니다. 아만다는 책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말합니다. 잠깐만, 나 지금 챕터를 읽고 있어. 두 번째 습관, 감정적으로 무시하거나 파트너가 소통하려는 시도를 외면하는 것. 우리의 디지털 시대에서 이러한 무시의 가장 큰 도구는 스마트폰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책, TV, 일, 심지어는 자신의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것들이 파트너가 전하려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면 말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관심을 끄는 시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시도란 한 파트너가 다른 파트너와 감정적으로 연결되기 위해 하는 모든 노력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시선, 인연, 미소, 오늘 하루 어땠어? 라는 질문, 이거 좀 도와줄 수 있어? 라는 도움 요청, 저기 저 강아지 너무 웃기지 않아? 라는 관찰을 나누고 싶은 마음, 그리고 스킨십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조사에 따르면 함께 지내면서 행복한 커플은 86%가 파트너의 요청을 따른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반면 이혼한 커플들은 단 33%만 그렇게 했습니다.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상상해 보세요. 파트너가 관심을 끄는 시도를 할 때마다 당신이 계속 휴대폰만 보고 있거나 지금 말고 나 바빠라고 퉁명스럽게 대답하거나 무심하게 중얼거리며 자신의 일에만 집중하거나 아예 그런 시도를 알아채지 못한다면 단순히 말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파트너가 당신과 연결되고 싶어하는 그 필요 자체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에게 이렇게 말하는 셈입니다. 너는 중요하지 않아. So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너보다 더 중요해. 장면. 아만다가 신나게 존에게 무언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존은 휴대폰을 내려놓고 아만다의 눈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이고 구체적인 질문을 합니다. 아만다의 얼굴에는 기쁨과 만족이 가득합니다. 왜 이것이 사랑을 죽일까요? 함께 있으면서도 느끼는 외로움. 신체적으로는 가까이 있지만 자신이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는다고 느끼는 것은 가장 고통스러운 감정 중 하나입니다. 신뢰 감소. 내가 다가가려는 시도에 반응이 없다면 나는 더 이상 내 취약함을 파트너에게 믿고 맡기지 않게 됩니다. 서운함이 쌓임. 다시 말해, 무시당한 각 비드는 작은 배신과도 같습니다. 나누고 싶은 마음이 사라짐. 어차피 들어주지 않을 거라면 왜 시도해야 할까요? 사람들은 점점 마음을 닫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그냥 너무 피곤했어. 혹은 정말 중요한 일로 너무 바빴어. 라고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누군가가 부를 때마다 모든 일을 다 제쳐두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야기는 우선순위와 자각에 관한 것입니다. 정말로 지금은 신경 쓸 수 없다면 이렇게 말하세요. 여보, 당신이 내게 무언가를 말하고 싶어 하는 걸 알아. 그게 내게 정말 중요해. 이 편지만 딱 5분만 마무리하게 해줘. 그러면 온전히 당신에게 집중할게. 그리고 반드시 대화로 다시 돌아가세요. 해독제는 의식적으로 상대를 바라보고 감정적 투자를 쌓는 것입니다. 상대의 신호를 알아차리세요. 이것은 주의력을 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파트너를 바라보세요. 말뿐만 아니라 억양, 몸짓 언어도 들어보세요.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가능하다면 미소를 짓거나 고개를 끄덕이거나 질문을 하거나 가볍게 터치하세요. 당신이 여기 그와 함께 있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전자기기 없는 공간을 만드세요. 예를 들어 식사 시간이나 잠들기 30분 전, 중요한 대화 중에는 전자기기를 사용하지 마세요. 감정적 예금 통장을 채우세요. 비드에 대한 모든 긍정적인 반응이 여러분의 공동 통장의 예금이 됩니다. 그곳에 자원이 많을수록 힘든 시기나 정말로 반응하지 못했던 우발적인 인출을 더 쉽게 견딜 수 있습니다. 이게 쉬울까요? 아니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무시하는 대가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뉴스피드를 잠깐 보는 즐거움이 여러분의 친밀감을 천천히 죽이는 것만큼 가치가 있을까요? 계속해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습관은 위장술의 달인입니다. 이 습관은 종종 강인함이나 독립성이라는 가면 뒤에 숨겨져 있습니다. 세 번째로 눈에 잘 띄지 않는 습관은 끊임없는 자기 방어와 취약함을 거부하는 것, 그리고 책임을 전가하는 데 능숙하다는 점입니다. 장면입니다. 존이 아만다에게 말합니다. 어제 파티에서 네가 나에게 거의 신경을 쓰지 않아서 조금 서운했어.
아만다는 즉시 분개하며 말합니다. 무슨 소리야? 너야말로 저녁 내내 제시카랑 얘기했잖아. 나는 그냥 혼자 심심하지 않으려고 했을 뿐이야. 혹은 나는 집주인들과 이야기하느라 바빴어. 너무 과장하지 마. 세 번째, 습관입니다. 끊임없는 자기방어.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종말의 기사입니다. 방어적인 반응. 이 반응은 우리가 공격받는다고 느낄 때 종종 비판이나 심지어 아주 작은 비판 이후에 본능적으로 자신을 방어하기 시작할 때 나타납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일까요? 책임 부정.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나는 그런 적 없어. 변명 찾기. 차가 막혀서 늦었어 라고 말하는 대신 미안해. 시간을 잘못 계산했어 라고 말하지 않는 것. 맞대응 비난. 책임 전가. 그래, 내가 까먹었어. 하지만 너도 나한테 상기시켜주지 않았잖아. 피해자 역할. 왜 항상 나만 공격하는 거야? 의로운 분노. 어떻게 나한테 그런 식으로 말할 수 있어? 방어하는 게 자연스럽게 느껴지죠. 그렇지 않나요? 하지만 관계에서 방어적인 반응은 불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반응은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오히려 악화시킵니다. 왜 그럴까요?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방어적으로 반응할 때 사실상 이렇게 말하는 셈이죠. 네 감정은 중요하지 않아. 혹은 네가 그렇게 느끼는 건 옳지 않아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태도는 문제 해결을 가로막습니다. 함께 해결책을 찾는 대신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는 데 에너지를 쓰게 되죠. 이런 반응은 악순환을 만듭니다. 비판은 방어적인 태도를 유발합니다. 방어는 더 큰 비판이나 경멸, 즉 세 번째 파괴자를 불러옵니다. 이렇게 끝없이 반복되는 것이죠. 이런 태도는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작은 실수조차 절대 인정하지 않는 파트너를 어떻게 신뢰할 수 있을까요? 장면. 존이 아만다에게 말합니다. 어제 파티에서 네가 나에게 거의 신경을 쓰지 않아서 조금 서운했어. 아만다는 잠시 멈추고 그를 바라본 뒤 차분하게 말합니다. 맞아, 내 말이 맞아. 내가 대화에 너무 빠져서 너에게 충분히 신경을 못 썼던 것 같아. 야, 네가 불편했다면 미안해. 네가 어떤 기분이었는지 이야기해 줄래? 존은 놀라지만 마음이 누그러집니다. 방어적인 반응은 우리 내면에 아이가 나쁜 사람, 죄인 혹은 거절당할까 봐 두려워서 내는 외침입니다. 하지만 성숙한 관계에서는 이런 본능을 극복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독제는 적어도 부분적으로라도 책임을 인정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해 주는 것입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마세요. 잠시 시간을 가지세요. 상대방의 말에서 조금이라도 진실이 있는 부분을 찾아보세요. 거의 항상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 내가 정말로 회사에서 늦게까지 있었어. 그래, 내가 목소리를 높였어.
자신의 책임 부분을 인정하세요. 내 말이 맞아. 미리 말해줬어야 했어. 미안해. 그렇게 말하지 말았어야 했어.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해주세요. 네가 왜 속상한지 이해해. 내 말이나 행동 때문에 네가 그렇게 느끼게 해서 미안해. 이것이 모든 것에 동의하고 자신을 지나치게 자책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신의 작은 부분을 인정하는 것은 대화로 가는 다리이지 방어의 벽이 아닙니다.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은 약함이 아니라 강함의 표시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친밀감으로 가는 문을 엽니다. 이제 네 번째 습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습관은 쥐처럼 조용하지만 흰개미처럼 파괴적입니다. 네 번째로 눈에 띄지 않는 습관입니다. 감정적으로 벽을 쌓고 멀어지는 것, 조용한 사보타주. 장면. 아만다는 존과 어떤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존은 말없이 앉아 와기 한 곳만 바라보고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만다의 얼굴에는 절망과 분노가 점점 커집니다. 아만다가 심지어 소리를 지르기 시작할 수도 있지만 그는 여전히 침묵을 지킵니다. 그 후 존이 아만다에게 뭔가를 설명하려고 시도합니다. 아만다는 일부러 고개를 돌리거나 이어폰을 끼거나 아니면 그냥 방을 나가버립니다. 네 번째 습관이자 네 번째 파멸의 기수는 바로 거리두기 또는 돌담 쌓기입니다. 이것은 갈등이나 어려운 대화 중에 한쪽 파트너가 감정적으로 때로는 신체적으로도 단절되어 반응하지 않고 대답도 하지 않으며 상대를 바라보지도 않고 마치 보이지 않는 벽을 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징후로는 침묵, 대답의 부재, 시선 회피, 멍한 표정, 갑작스러운 주제 전환, 방을 나가는 등의 행동이 있습니다. 종종 돌담 쌓기는 신체적, 감정적으로 한계에 다다랐을 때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스트레스 수준이 극에 달하면 뇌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그냥 차단되어 버립니다. 이때 사람은 마치 몰린 짐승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남성에게서 더 자주 나타나지만 여성에게서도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상대방에게 이것이 완전한 무관심, 이제 침묵으로 벌주는 것, 심호끈고 수동적 공격성, 신호거권다, 문제 해결 거부로 보인다는 점입니다. 왜 이것이 사랑을 파괴할까요? 상대방에게는 절망감이 생깁니다. 상대가 대화를 하지 않는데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로 인해 좌절, 분노, 절망감이 생깁니다. 갈등의 격화, 벽에 대고 소리치는 것처럼 느껴지면 다른 한쪽은 소리를 지르거나 울거나 더 심하게 비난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 유대의 파괴.
벽은 이렇게 신호를 보냅니다. 나는 이 문제에 함께하지 않아. 너는 혼자야. 이혼의 전조입니다. 우리의 연구에 따르면 벽을 쌓는 행동은 이별을 예측하는 가장 정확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장면. 존은 아만다와의 언쟁 중에 자신이 점점 화가 치밀어 오르는 것을 느낍니다. 그는 말합니다. 아만다, 지금 내가 너무 긴장된 것 같아. 진정할 시간이 20분쯤 필요해. 잠깐 쉬었다가 이 대화를 나중에 다시 이어가자. 알겠지? 아만다는 속상하지만 고개를 끄덕입니다. 20분 후 그들은 더 차분하게 대화를 재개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벽의 역할에서 자신을 발견했다면 스트레스에 그렇게 반응하는 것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세요. 하지만 그것을 건설적으로 다루는 법을 배우는 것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해독제는 의식적인 타임아웃과 자기 진정입니다. 자신이 한계에 다다랐다는 신호, 심장이 빨리 뛰거나 근육이 긴장되거나 도망치고 싶은 충동을 인식하는 법을 배우세요. 파트너에게 휴식이 필요하다고 알려주세요. 이것이 핵심입니다. 지금 저는 정말 힘들어요. 괜히 상처 주는 말을 할까봐 두려워요. 진정할 시간을 20, 30분만 주세요. 이 대화는 꼭 다시 이어갈 거예요. 휴식 시간에는 마음속으로 서운했던 일을 곱씹지 마세요. 산책, 음악 감상, 호흡 운동 등 자신을 진정시키는 활동을 하세요. 여러분의 목표는 신체적으로 진정하는 것입니다. 약속한 대로 반드시 대화로 돌아오세요. 이렇게 하면 파트너에게 문제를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만약 파트너가 자주 벽을 쌓는다면 좀 더 부드럽게 말하고 공격하지 않도록 해보세요. 상대방의 상태를 이해하고 기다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이것은 어렵지만 이 벽을 허무는 유일한 방법은 힘이 아니라 이해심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다섯 번째, 가장 눈에 띄지 않지만 아마도 가장 흔한 습관에 도달했습니다. 이 습관은 매일의 기쁨을 서서히 독처럼 오염시킵니다. 다섯 번째 눈에 띄지 않는 습관은 감사와 긍정적 강화의 부재입니다. 좋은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 장면. 아만다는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식탁을 예쁘게 차렸습니다. 존은 말없이 와서 앉아 휴대폰이나 TV에 시선을 고정한 채 식사를 합니다. 저녁 식사 후 그는 일어나서 자리를 떠납니다. 아만다는 슬픈 표정으로 식탁을 치웁니다. 그 후 존은 부엌에 수도꼭지를 고쳤고 그 일에 반나절을 썼습니다. 아만다가 들어와서 작동하는 수도꼭지를 보고 말합니다. 드디어 고쳤네. 일주일 내내 물이 새고 있었잖아. 감사 인사는 전혀 없습니다. 다섯 번째 습관. 감사와 긍정적인 강화의 부재. 우리는 좋은 것, 즉 파트너가 매일 우리를 위해 해주는 일들, 음식을 준비하고 돈을 벌고 집을 치우고 아이들을 돌보고 우리를 지지해주는 것에 너무 빨리 익숙해집니다. 이것이 당연한 것이 되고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더 이상 알아차리지 못하고 감사하는 것도 멈추게 됩니다. 이것은 큰 선물이나 영웅적인 행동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매일의 작은 일들에 관한 것입니다. 아침 커피에 대해 건네는 고마워라는 한마디, 맛있는 저녁 식사에 대한 칭찬, 결과가 완벽하지 않더라도 노력에 대한 인정, 감탄을 표현하는 것, 오늘 정말 멋져 보여. 단순히 네가 우리를 위해 해주는 모든 것을 소중하게 생각해 라는 말. 우리의 데이터에 따르면 행복한 관계에서는 부정적인 상호작용 하나마다 최소 5번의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명한 5대 5 1의 비율입니다. 감사, 칭찬, 지지, 다정함, 유머. 이 모든 긍정적인 상호작용들이 관계를 위한 안전망을 만들어줍니다. 이런 안전망이 기여의 부족으로 고갈되면 사소한 일이나 갈등조차 훨씬 더 예민하게 받아들여집니다. 왜 이것이 사랑을 죽일까요? 파트너는 자신이 보이지 않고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낍니다. 내 노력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 그럼 왜 애써야 할까? 좋은 일을 하려는 동기가 떨어집니다. 보답이 없으면 열정도 사라집니다. 서운함과 실망감이 점점 커집니다. 나는 이렇게 많이 하는데 그는 고맙다는 말 한마디도 안 해. 관계는 점점 밋밋하고 형식적으로 변합니다. 기쁨, 따뜻함, 장난기마저 사라집니다. 장면, 아만다가 존에게 저녁 식사를 내줍니다. 존은 휴대폰을 내려놓고 미소를 짓습니다. 냄새가 정말 환상적이야. 정말 고마워, 자기야. 넌 나를 정말 잘 챙겨주는구나. 그가 그녀의 뺨에 키스하자 아만다는 환하게 미소 짓습니다. 그 후 존은 수도꼭지를 고쳤습니다. 아만다가 다가와 그를 안아줍니다. 여보, 당신은 내 영웅이야. 고쳐줘서 고마워. 정말 감사해. 존은 만족해합니다. 당신의 파트너가 이미 당신이 그를 소중히 여긴다는 걸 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것에 대해 말하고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해독제는 감사할 이유를 적극적으로 찾고 감사의 문화를 만드는 것입니다. 하루 동안 좋은 일이 있었는지 살펴보세요. 오늘 당신의 파트너가 한 일 중에 감사할 만한 것이 무엇이었나요? 아주 사소한 일이라도 괜찮아요. 감사를 구체적으로 표현하세요. 그냥 고마워 라고만 하지 말고 아이들을 학교에서 데려와줘서 고마워. 오늘 정말 큰 도움이 됐어 라고 말해보세요. 결과뿐만 아니라 노력도 알아차리세요. 이 보고서 준비하느라 정말 애썼다는 걸 알아. 정말 잘했어. 외모, 지성, 유머 감각, 친절함 등 다양한 부분에 대해 진심으로 칭찬해 주세요.
감사의 의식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저녁마다 오늘 서로에게 감사했던 세 가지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관계를 단단히 이어주는 접착제이자 사랑의 불씨를 지켜주는 연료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을 본 직후 꼭 한번 파트너에게 감사의 말을 전해보세요. 그 효과에 분명히 놀라실 거예요. 자, 이제 관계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무너뜨리는 5가지 눈에 띄지 않는 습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지속적인 미세한 비판에는 부드러운 시작과 나 메시지가 해독제입니다. 감정적으로 무시하거나 상대의 어려움에 등을 돌리는 것에는 의식적으로 상대를 마주하는 것이 해독제입니다. 끊임없는 자기 방어와 취약함을 거부하는 것에는 책임을 받아들이고 인정해주며 감정적으로 벽을 쌓는 것에는 해독제가 필요합니다. 의식적으로 시간을 내어 자신을 진정시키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긍정적인 강화를 하는 것이 해독제입니다. 적극적인 감사 표현과 인정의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런 습관들 중에서 자신이나 파트너의 모습을 발견하셨나요? 낙담하지 마세요. 이것이 끝은 아닙니다. 깨닫는 것만으로도 이미 성공의 50%입니다. 나머지 절반은 변화하려는 여러분의 결심과 매일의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오래된 습관은 깊이 뿌리 내려 있습니다. 시간과 인내 그리고 서로의 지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관계는 그만한 노력을 할 가치가 있습니다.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사랑은 여러분이 매일 실천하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들이 시간이 지나면 큰 결과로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물방울이 바위를 뚫듯이 작은 긍정적인 습관들도 여러분의 관계를 믿을 수 없을 만큼 단단하게 만들 수 있고 이 작은 부정적인 습관들은 관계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거나 생각할 거리를 주었거나 희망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것이 답을 찾고 있는 다른 사람들이 이 영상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벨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과학적 연구를 바탕으로 한 여러분이 더 행복하고 건강한 관계를 쌓는 데 도움이 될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아래 댓글에 이 5가지 습관 중에서 어떤 것이 여러분에게 가장 크게 와닿았는지 적어주세요. 여러분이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경험은 매우 소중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억하세요. 위대한 사랑은 매일의 작은 친절, 이해, 그리고 존중의 행동들로 이루어집니다. 서로를 소중히 여기세요.